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룩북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출근룩 쇼츠가 지금 무려 천만 뷰가 넘었더라고요. 정말 감개무량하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릴 겸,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옷 정보를 많이 여쭤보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묶어볼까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첫 번째 룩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거 구매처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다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옷만 좀 상세히 보여드릴게요. 진짜 가장 많은 분들이 정보를 물어보셨던 그런 룩이기도 한데, 먼저 이 위에 거는 이 나시하고 위에 가디건이 세트로 이제 판매되던 상품인데, 제가 얼마 전에 빨래를 하고 보니까 이 나시가 끈이 이렇게 떨어졌더라고요. 이제 룩북 이거 촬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비슷한 제품으로 그냥 인터넷에서 아무거나 골라서 샀거든요. 하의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돼 있는 어, 오피스룩 바지인데 만 칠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하의 이제 옷을 살 때 이 뒤에가 고무줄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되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고무줄처럼. 프리 사이즈 옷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좀 밴딩이라 그러죠. 고무줄처럼 이제 되어 있는 형태의 옷들이 많은데, 고무줄로 돼 있으면은 옷을 집어 넣으면 되게 안 예쁘더라고요. 저는 좀 딱 깔끔하게 허리가 밀봉되면 좋겠는데 좀 지저분해 보인다 할까? 그리고 비침도 조금 있어가지고 좀 속옷 입을 때 조심해서 입어야 하는 그런 옷이에요. 일단 전체적인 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와이드한 허리는 이렇게 좀 속 잡아주는 이런 느낌이고요. 역시 이, 이 니트 가디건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좀 단정하면서 뭔가 청순한 느낌도 있고 짱입니다. 네, 두 번째 옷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이 옷은 진짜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보여드릴지 말지 <laughs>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그 영상에 나왔던 옷이고 또 이 옷도 정보를 진짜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입어봤습니다. 저는 근데 아직 정신을 못 차렸는지 민소매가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너무 시원해요. 시원하고 좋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학원 갈 때는 요즘은 아예 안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제 파임이 좀 덜하고, 그 다음에 여기 겨드랑이 부분에 이제 좀 이런 마감 같은 것도 이렇게 막 헐렁헐렁해서 안에가 막 보이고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겨드랑이 살 있잖아요. 요거를 여기 알아서 그냥 뭐 쏙 가려져가지고 되게 어깨 라인도 좀 예뻐 보이고, 제가 원래 어깨가 되게 넓거든요. 어깨가 진짜 좀 넓은 게 컴플렉스인데 어, 오히려 이런 보트넥 그 나시를 입으니까는 조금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서 헤이레이디라는 샵에서 만 육천백십 원을 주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바지, 요거는 제가 그 영상에 입고 나왔던 바지가 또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히프나틱에서 산 것 같아요. 히프나틱에서 삼만 사천 원을 주고 구매한 어, 바지입니다. 이것도 전체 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하이 웨이스트를 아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히프나틱 옷들이 좀 대체적으로 하이 웨이스트에 적절한 바지들을 자체 제작해서 많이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딱 제 스타일이고, 제가 이런 데는 또 살집이 엄청 있거든요. 하체 비만 형이 몸매라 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바지 사이즈 찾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히프나틱 바지는 거의 웬만하면은 이렇게 다 잘 입어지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딱 하고 귀걸이 같은 거 딱 하나만 껴줘도 되게 심플하면서 좀 세련된 느낌? 짜잔. 이것도 사실 출근룩에 껴 들어가면은 안 되는 옷이어서 보여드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는데요. 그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어, 학생이 시험 치면 일찍 마치잖아요. 그래서 일찍 마치고 자기가 이제 수학을 내일 치는데 오늘 좀 빨리 급하게 봐줄 수 있냐, 낮에 모르는 거 있다, 교과서에 모르는 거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 저는 그 근처에서 친구랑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 한 오 분 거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옷을 갈아입을 생각을 못하고, 그리고 어차피 여학생 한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가야겠다 하고 이제 이렇게 입고 가기는 했습니다. 어, 앞으로는 의상에 더욱더 신경 쓰는 그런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그 영상에 들어있던 옷이긴 했으니까요. 보여드리기는 할게요. 비침이 있고 엄청 얇은 소재거든요. 몸매가 진짜 좋으신, 뱃살 없으신 분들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서 손이 안 가는 옷이기는 합니다. 진짜 집 앞에 가끔 나갈 때 입는 정도? 배에 하루 종일 힘주고 다녀야 돼가지고 이건 입고 다니지를 못하는 옷입니다. 이것도 히프나틱에서 구매를 했고 이만 천 원을 주고 구매한 원피스입니다. 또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이런 느낌이고, 이제 어쨌든 진짜 딱 달라붙어가지고 제가 지금도 배에 힘을 엄청 <laughs> 주고 있거든요. 이실직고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배에 힘을 엄청 주고 있는데 <gasps> 숨을 조금만 쉬었다가는 이게 배가 볼록 튀어나오는 엄청 심각한 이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트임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어다닐 때 뭐 심하진 않지만, 심하게 트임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있어서 조금 섹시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원피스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것도 근데 속옷을 좀 신경 써서 잘 입어야 돼요. 이게 뭔가 그 라인 같은 게 울퉁불퉁하게 진짜 다 보이는 그런 원피스래 가지고. 짠! 사 번 룩을 입고 왔습니다. 요거는 요 위에는 약간 트위드 소재 그 반팔 조금 톡톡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쉬폰으로 된, 어, 몸매 부각 없는 아주 제 <laughs> 힘줄 필요 하나도 없는 그런 멋진 원피스인데 정말 아쉽게도 이거 진짜 제가 머리를 아무리 쥐어짜내도 정보가 없어요. 해외 직구였던 걸로 기억하고 name, 아니 그 상표 태그에 보니까 막 중국어 적혀있고 이런 거 보니까 중국 수입 옷인 것 같고 이것도 되게 잘 입고 다닙니다. 그냥 이제 좀 편하면서도 또 약간은 격식 있는 자리에도 곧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옷이라서 되게 좋아하고요. 치마도 길이가 막 엄청 짧지가 않고 저 제가 이제 키가 백오십칠인데 제 키에 딱 적당한 길이의 그런 원피스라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짜잔. 요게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짧은 느낌이 아니죠? 그렇게 짧은 느낌도 아니고 또 이제 몸매 부각도 없으면서 약간 러블리한 무드 <laughs> 아닌가? <laughs> 제가 트위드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음. 구매할 때 당시 가격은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렇게 시폰이고 안에 이렇게 속치마도 다 돼 있어가지고 비침도 거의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좋습니다. 네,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좀 꼬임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티셔츠인데 한때 이런 티셔츠가 진짜 유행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요거는 가나다란이라는 쇼핑몰에서 이만 오천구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팔뚝살을 이제 좀 신경 많이 써야 되는 <laughs> 그런 옷이고요. 이렇게 팔 이렇게 붙였다가 큰일 나는 옷이거든요, 이거. 밑에 하의는 클로슈에서 이만 삼천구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랩스커트입니다. 뭔가 이게 꼬임이 들어가니까 제가 이 꼬임을 같이 포인트를 주고 싶은 거예요. 코디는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하는 코디고 지금 봐도 진짜 이상하고 왜 이렇게 나다녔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렇고 <laughs> 전체 룩을 한번 또 보여드려볼게요. 둘 다 꼬임에 꼬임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요거는 약간 머메이드 라인의 이런 치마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의가 저는 이게 밴딩 처리가 좀 뒤에 또 돼 있어가지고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마감입니다. 좀 그래서 이거, 이 치마는 진짜 잘 안 입어요. 가끔 간절기에 뭐. 어, 방구석에서 지금 패션쇼 하려니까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블라우스를 진짜 아끼고 좋아하는데 어디 있는지 아무리 찾아도 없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재구매를 하려고 제가 구매했던 그 숍에 들어가가지고 찾아봤는데 또 현재는 판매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어, 대신에 그거랑 비슷한 블라우스 제가 갖고 있는 게 그나마 이게 있어가지고 요거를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요것도 가나다란에서 샀는데 제가 가나다란 그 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쇼핑몰 오피스룩 예쁜 게 많아서. 근데 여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진짜 뭔가 하나씩 밖에 못 입고 나갈 요소들이 조금씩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 옷은 너무 많이 비칩니다. 지금 제가 요 안에 슬립을 입긴 했는데요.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여기 안에 속옷을 입잖아요. 이거 다 보여요. 그 다음에 또 얘가 또 짜증나는 게 뭐냐면 진짜 소재가 겁나 따가워요. 여기 따끔따끔거려서 진짜 좀 예쁘긴 예쁜데 하루 종일 불편한 거 아시죠? 따가워가지고. 요거는 하이웨스트 미디 스커트입니다. 에잇클로젯이라는 곳에서 이만 육천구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고 요거는 진짜 잘 입어져요. 화이트 팬츠 못 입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화이트 스커트도 좀 도전을 꺼려 했는데 요거 길이감도 딱 괜찮고 허리도 진짜 딱 잡아줘가지고 좋거든요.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뭐냐면 이게 너무 위에까지 올라와요, 하이 웨이스트가. 그래도 막 엄청나게 막 쪼이지도 않고 적절한 길이의 뭔가 그런 치마라서 또 좋아하는 치마입니다. 이것도 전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런 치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되고요. 이 안에 속치마도 딱 돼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비치는 것도 심하지 않고. 왜 이렇게 앞치마 같지 근데? <laughs> 요리사 같지 않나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음, 또 좋아하는 룩입니다. 하얀색 치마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부해 보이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러니까 제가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제 남자친구 만날 때 요렇게 한번 딱 입고 나간 적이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치마를 어디까지 올려 입은 거야? <laughs> 다리 길어 보이려고 어디까지 <laughs> 올려 입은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민망스했던 그런 네 사연이 있는 그런 옷입니다. 원래 이런 치마 잘못 사면은 앉는 라인에 주름 진짜 많이 잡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없고 관리하기 편합니다. 추천! 그 다음 이 원피스, 이 원피스는 엄청 여름에 즐겨 입었던 옷인데요. 일단 태그은 갭 옷이라고 돼 있어요. 갭 옷이고 이거는 당근마켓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 칠천 원 정도 되는 옷을 구매를 한 것 같고 이것도 전체적인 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진짜 라인이 보시면은 진짜 깔끔하고 이게 또 소재가 약간 탄탄한 소재거든요. 탄탄해요. 그리고 주머니가 있네? 어머, 주머니가 있는지 몰랐는데 주머니가 있네요. 어쨌든 이렇게 좀 얄랑얄랑한 그런 재질이 아니라 라인이 원체 탄탄하게 잡혀있는 옷이다 보니까는 배에 힘을 그렇게 안 줘도 되고 옆 라인도 딱 칠천 원 주고 이런 옷을 사다니. 여름에 이제 입고 나가면은 보는 사람들까지 좀 시원해지는 그런 수학쌤 룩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음 룩은 요거 위에 거는 클로슈에서 만 육천오백 원 주고 샀고 요거 말고는 어, 정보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 일을 많이 하고 그럼 차 타고 바로 히터 켤 수 있으니까는 막 그렇게 두터운 외투 이런 게 별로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가벼운 자켓 같은 게 많고, 원래 이제 영상에는 바지가 그 슬랙스예요. 근데 제가 그 슬랙스 진짜 싫어하거든요. 완전 할머니 같은 슬랙스여가지고 지금은 버려서 없고, 그 대신에 제가 최근에 산 반바지가 있는데 요 반바지랑 그냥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이렇게 룩이 완성이 됐습니다. 사실 이거는 페이크 포켓이어가지고 안 들어가네요. <laughs> 저 방금 알았어요. <laughs> 어쨌든 요 자켓이 진짜 활용도가 엄청 있습니다. 이렇게. 벌써 아홉 번째 룩입니다. 상의 구매했고 만 오천삼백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 니트티는 뭐 핏 이런 걸 둘째치고 색감이 미쳤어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도 좀 청순해 보이는 그런 소라 컬러거든요. 저같이 어깨가 넓은 사람들은 차라리 딱 붙는 게 저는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조금 이렇게 폼이 남으니까 좀 덩치가 더 커 보이는 것 같은. 이거 바지는 어, 워싱 팬츠고 요거는 클로슈에서 삼만 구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자 팬츠고 요것도 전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밑에 약간 롤업 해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그 스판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앉을 때 조금 불편합니다. 요런, 요런 부분들이. 빵댕이나 이런 부분들이 <laughs> 좀 불편하고, 그래도 뭐 깔끔한 핏이고 음, 네, 무난무난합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룩은 주름 롱 스커트였는데 그거에 제, 저희 집 강아지가 쉬를 바로 갈기는 바람에 그거는 이미 저 세상으로 떠난 지 오래입니다. 그리고 둘 다 받은 옷이라서 정보도 없어요. 그 대신에 제가 요즘 입고 다니는 최근에 구매한 옷 중에 진짜 좀 잘 입고 다니는 옷을 한 가지 더 보여드리는 걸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는 뭐 그냥 이제 이런 반바지인데 위에 입은 이 나시가 저는 요즘 제-, 진짜 잘 입고 다니는 나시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막 안에 고무줄이 이렇게 다 드러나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입었을 때의 느낌은 약간 러블리하면서도 좀 <laughs> 제 입으로 말하니까 왜 이렇게 부끄럽죠? 어쨌든 좀 청순하고 그런 느낌이 딱 있어서 요즘 진짜 잘 입고 다녀요. 이 옷의 진짜 장점은 또 뭐냐면 이 앞에는 마감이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풍선처럼 퐁신퐁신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처럼 조금 넣어가지고 입고 뒤에는 이렇게 허리 라인도 부각 안 되면서 브라끈 이렇게 막 볼록볼록 튀어나온 그런 것도 싹 가려주면서 또 날씬해 보이기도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제가 요즘 진짜 잘 입고 다니는 나시입니다. 하도 이제 영상 속에 입고 나온 옷들 중에 판매 종료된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최근에 구매한 옷도 한번 보여드리자 싶어서 요거는 하나 입어봤어요. 계속 무릎 꿇고 했더니 지금 여기가 <laughs> 박살이 난 것 같아요. 마감만 진짜 조금 좋았더라면 여러분들한테 강추드렸을 텐데 추천을 조심스럽게 드려봅니다. 요즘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가지고 정말 보자마자 또 외출을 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그런 <laughs> 룩인 것 같은데 네, 오늘 룩북은 우선 여기까지고요. 혼자 막 갈아입고 하려니까 진짜 여간 힘든 일이 아니네요. 요거 조금 영상 반응이 좋으면은 다른 룩북 영상 제작도 계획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셨던 옷 그런 건 있으시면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쇼츠 천만 뷰 달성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구독해주시고 또 제 영상을 이렇게 늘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일상 속에 소소하게 뭐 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 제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